옷을 다 갈아입고 오셨네요. 저도 옷을 갈아입고 왔는데, 전 이제 이거 정기조사 나갈 때 입는 이렇게
아, 네네네.
조끼랑 이렇게 보이시죠?
<laughs>
조끼와 이렇게 라이트, 이렇게 유물 볼 때 쓰는 라이트, 그리고 이제 장갑 이런 거 하고 왔어요.
아, 네. 네.
선생님은 약간 죄송하지만 등산복 느낌이 조금 있는데, 네.
네. 저요? 네. 등산복이 맞습니다, 사실.
아, 진짜요?
등산복이 맞고, 저희는 이제 현장 나갈 때 조사를 많이 해요.
네. 네.
직접 이제 현장에서 실측 조사를 많이 하는데, 유적 같은 데서 실측 조사 많이 하는데, 그런 실측 조사할 때 펜을 정말 많이 갖고 다니거든요.
맞아.
펜이 뭐 그 샤프도 두께별로 네, 0.3mm, 7mm, 5mm, 9mm 뭐 이렇게 다 들고 다닙니다.
맞아요.
그리고 색볼펜도 다 들고 다니고, 이 실측 얕장에 그걸 다 표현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주머니가 많은 네, 조끼를 다들 피복을 구매를 해가지고 조사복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쵸.
아까 이제 제가 실측하러 나간다고 했잖아요. 요거는 현장에서 했던 실측은 아니고 경주박물관에서 동궁과 월지에서 출토된 건축목 부재를 실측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저희가 건축유적 복원정비 연구잖아요. 옛날에 건축이 어떻게 생겼을까? 이런 걸 연구하고 있는데 1300년 전 대략 네, 그때 건축 목부재가 수장되어 있어가지고 그거를 직접 실측하러 다녀왔습니다. 실측조사하러 다녀왔고요. 그때 이제 그 실측조사하면서 썼던 이제 뭐 제도판이랑 이런 도구들, 실측 도구들 네, 좀 챙겨와봤어요. 근데 현장 조사하면 뭐 조민아 선생님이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가온 지 좀 돼가지고 <laughs> 네.
아, <laughs> 현장에 네.
그래서 이거 그냥 단체복이에요. 저희 고고실에 똑같죠. 사실 등산복 주로 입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소품을 가져오라고 <laughs> 하셔가지고 이게 사실 방송에 나가도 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흉기 같거든요. <laughs> 약간 섬세한 작업할 때 이렇게 하고, 사실 조선호미라 그래서 또 한국형 호미가 있어요. 이렇게 토층 같은 거 끌 때 하고, 이거는 보통 그렇게 하고, 조선호미는 좀 넓은 거 팔 때. 저희가 발굴 현장 했을 때는 이걸 좀 많이 썼고, 그리고 이거는 좀 낮은 단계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쓰고요. 이제 약간 실습생은 호미 단계다. 그러면 이제 그 위에 선생님들 <laughs> 트롤이라 그래가지고 <laughs> 연구사용이나 아니면 이제 일반 발굴 기관 가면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멋있게 이렇게 들고 닦으시거든요.
이건 연구사용인가요?
저희 닦는다고 표현을 해요. 이제 토층을 이제 만드는데, 근데 이걸로 하면 좀 잘 보인다고 하는데 좀 스킬이 필요해요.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 호미로 이제 긋고 그 다음에 요거를 많이 씁니다.
네, 아니 선생님 근데 호밀 드는 이 모습 있잖아요. 되게 어색하시네요.
새 거라서 그래요.
네.
현장 나가신 지 오래되셔서 그런 거 맞죠?
네, 좀 됐어요. 네.
네, 아예 안 나가보신 건 아니고.
<laughs> 아니요, 근데 사실 다닐 때도 좀 어설프다는 소리를 많이 듣긴 했습니다.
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이게 약간 힘과 스킬이 필요한데 제가 이게 더 어렵더라고요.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발굴 현장 계신 분들 화이팅입니다.
수진쌤은 현장 나가는 것보다 연구실에서 많이 일하시죠? 네, 네.
실험 가운인데 어때요? 있어 보이지 않나요?
네.
아, 네.
<laughs>
아, 네.
<laughs> 제일 부러운 복장 아니에요, 저희 중에?
저희는 주로 이렇게 보존 처리하면서 약품 같은 걸 많이 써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신체를 보호하고 옷 같은 거를 보호하기 위해서 실험 가운을 입고 있어요. 그냥 일종의 작업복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게 흰색 가운인 이유는 이게 뭐가 튀면 금방 알아볼 수 있어서 그런 걸까요?
사실 이거는 그냥 흰색을 입는 건 고정관념인 것 같아요. 다른 기관에서 보면은 뭐 파랑색이나 분홍색을 입기도 하고, 단순히 그냥 신체를 보호하기 위한 작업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듣고 나니까 진짜 다들 어렵게 학예연구사의 길로 들어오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학예 연구사라고 하는 말만 들으면 마치 직업 중에 그냥 하나일 것 같은데, 사실 학예 연구사를 하게 되면 남들이 일반적으로는 다루지 못하는 문화재들을 다룰 수 있게 되잖아요. 다룰 수 있게 되고, 우리 문화유산에 대해서 되게 애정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그런 문화재를 다룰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학예사 시험을 준비하는 원동력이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사실 이렇게 문화재라는 게 생각을 해보면 우리 그 문화재청의 로고이기도 하잖아요. 과거를 받아 현재를 미래로 연결하는 그 연결 단계에 저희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굉장히 스스로가 좀 자랑스럽고 뿌듯할 때도 있고 그렇긴 하거든요, 사실은.
네, 네, 네. 과거를 미래로 연결하는, 뭔가 이렇게 좀 짜릿한 느낌도 드는데.
맞아. 예. 아, 이걸 그렇게 엄청 잘 살리시네. 짜릿한 이걸. 그래서 <laughs>
네. 아, 그래요?
저는 이거를 누가 이게 짜릿했던 경험이라고 해서 짜릿한 거를 집에서 한번 연습해봤는데 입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네. 네. 안 났어요?
네, 네. 네, 100만 유튜버 이제 가실 수 있어요.
아, 네. 네. 아, 이번 기회를 좀 삼아서, 네.
<laughs> 오늘 데뷔하신 날이니까, 예.
네.
오늘 미래로.
과거에서 미래로 아주 짜릿한 경험이실 것 같은데요.
맞아요.
네.
<laughs> 네.
<laughs> 그렇게 짜릿하진 않더라도 혹시 이제 기억에 남는, 연구 진행하시면서 기억에 남는 추억들이 있으신지 궁금한데.
네.
저는 뭐 항상 일이 다 기억에 남고 추억에 남긴 하지만 저희는 또 보존 처리를 하니까 보존 처리된 유물들이 박물관 같은 곳에 전시되었을 때, 그래서 전시된 모습을 이제 관람객들이 봤을 때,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아주 기분이 좋고 짜릿하고
선생님도 짜릿함을 느끼셨나요?
네.
저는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그 국가지정 동산문화재 정기조사라는 사업을 하고 있는데 그때 진짜 전국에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나거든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문화재들이 뭐 박물관에 있기도 하고 뭐 미술관에 있기도 하지만 많은 이제 문화재들이 개인 소장품도 굉장히 많아요. 저희가 생각하기에 개인 소장품으로 유물을 갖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돈도 많고 막 이렇게 부자일 것 같고 그렇긴 하지만 실제로 가서 보면 형편이 진짜 어려운데도 사명감으로 갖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네.
그런 분들 만나다 얘기하다 보면 결국은 다 저희 이제 진짜 할아버지 할머니 같으신 분들이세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조사를 하고 이제 설명을 해드리고 뭐 저희 이제 보존용품들을 좀 챙겨드리는데 조습제라든가 뭐 방충제 챙겨드리면 엄청 고마워하시는데 사실은 저희가 감사할 일이죠. 형편이 어려우신데도 이제 그 안에서 이렇게 가꾸고 계신다는 게 굉장히 감사한 일이고 꼭 그 시골에 가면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하시듯이 저희가 이렇게 떠나면 멀리서 이렇게 <laughs> 대로까지 나와가지고 막 <laughs> 항상 이렇게 손을 흔들어 주세요. 그럼 또 막 와, 항상 또 짠하기도 하고 뭐 시골집 갔다 온 느낌도 들고 아 그래서 내가 좋은 일을 하고 있구나, 그래서 사회 보탬이 되는 일을 하고 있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좀 있죠. 예, 그렇습니다. 네, 네.
특별히 기억에 남는 뭐, 네, 있으세요?
분이 있어요. 네, 있어요. 소위 얘기하는 이제 종갑 이제 며느리이셨어요. 나이 드신 노부부세요. 노부부신데 이제 시트콤에 나오는 힘없는 이제 종가 아버지고 이제 힘 있는 종가 며느리 이런 상이세요. 나이 들면 아무래도 그 관계가 역전되잖아요.
아, 네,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와가지고 저희가 막 조사하고 있으면 이제 아버님이 뭐 이렇게 막 설명하려면 당신 좀 가만히 좀 있어.
맞아요, 맞아요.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하시고 두 분이서 부부관계신데도 이렇게 뭐 하여튼 뭐 그런 것도 있고 또 나갈 때 되면 집에 있는 자두나 과실이나 이런 걸 막 항상 챙겨주시거든요.
<laughs> 아, 두 분이 이제 부부관계인데, 아.
그럴 때 보면 진짜 시골집 온 것 같고 그렇죠. 그럴 때 보면 마음이 좀 짠하기도 하고 예, 그렇습니다.
그러게요. 저도 이제 미륵사지에 그 현장에 파견 나갈 때가 한 두어 달 이렇게, 네. 가서 현장 파견 나가 있는 동안에 현장에 방문객들이 꽤 오시거든요. 현장 방문객들이 꽤 오시는데 작년에는 그 초등학교 2학년 학생들이 왔어요. 정말 진짜 말 안 들어요. 네, 이런 말 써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더럽게 말을 안 했어요. 네, 안 듣는데 이 친구들이 와가지고 현장을 이렇게 쭉 돌아다니니까 이 현장이 되게 제 유적이 정말 살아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조금 네, 뿌듯한 마음, 아, 이 소통한다는 게 이런 건가? 좀 뿌듯함을 느꼈었어요. 네.
맞아, 저 작년에 미륵사지 답사 가서 선생님한테 설명 들었었는데 기억 안 나세요?
아, 부여소에 부여소에 계셨나요?
<laughs> 저만 기억하는 건가요? 아니요, 추진단이었는데.
추진단에, 아, 하도 많이 와가지고 저희 현장 보러 오시는 분.
<laughs> 아, 네. 아니, 저 기억한다고 해놓으시고서는 이게 잘 기억 못 하시더라고요.
아, 그랬구나.
나 이럴 줄 알았어.
네, 아, 제가 사람 얼굴을 잘 기억을 못 하더라고요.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이제 기억해 주세요. <laughs> 네, 작년에 미륵사지 갔을 때.
네, 아니, 그런데 왜 유튜브 찍고 있는데 여기서 이런 걸. <laughs>
<laughs> 만천하에 이렇게 공개를 하고.
아, 네.
<laughs>
아, 이거 편집해 주시겠죠? 네.
미륵사지 갔을 때 좋았어요. 그래서 그 기억이 있어서 이제 말씀드리는데, 저도 사실 고고실에 지금 있지만 2년 정도 이제 그 신라환경 추진단이라는 곳에 파견 가 있었거든요.
아, 네. 아, 그랬구나. 네. 네네네.
제가 했던 역할이 뜻밖의 발굴은 아니지만 이제 발굴 현장을 정비해서 이제 월성 해자를 재현하는 역할을 했어요. 제가 직접적으로 막 한 건 아니지만 이제 참여해서 했었는데 그게 5월에 준공이 됐었거든요. 사건 사고도 정말 많았고, 근데 이제 완공되고 나서 사람들이 오니까 아, 좀 유적이 살아가는 것 같고, 저는 이제 원래 여기 학예사가 됐을 때는 어떻게 보면 죽은 사람의 물건을 가지고 하는 건데 과거와 미래가 연결되는 <laughs> 네, 그거를 저도 한번 해봤었어요. 그러니까 아, 선생님 하시는 정비가 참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음. 아,
아마 저도 그런 짜릿함 <laughs> 그걸 조금은 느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 어린 학생들이 왔는데, 이 학생들 같은 경험을 저도 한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뭐 수학여행이나 가족여행으로 왜 그 유적에 한 번씩 가잖아요.
그치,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근데 그런 기억들이 아직도 이렇게 뇌리에 남아 있는데 이 학생들도 혹시 여기 와가지고 정말 내 설명도 하나도 안 듣고 <laughs> 네, 자기들끼리 막 신나서 돌아다녔지만 혹시 이런 기억들이 좀 남아가지고 우리 문화유산의 미래 세대 뭐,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니까 국립문화재연구원에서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정말 우리 문화유산의 미래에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구나 그런 생각 좀 했거든요.
맞죠.
다들 짜릿함을 느끼셨는데 저만 <laughs> 뿌듯함을 느낀 것 같고, 네. 그러면 수진 쌤은 어떠세요?
저도 사실 어렸을 때 경주 여행했던 기억이 되게 또렷하게 남아요. 처음 기차를 타고 경주를 가서 뭐 불국사, 석굴암, 특히 석굴암 봤던 게 기억이 나서 그 이후로부터 계속 역사 같은 거 공부하고 그런 거를 좋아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학예 연구사가 됐고, 또 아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저희가 이렇게 일하면서 이제 국민들이랑 소통을 하면서 뿌듯함을 느끼신다고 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 왜 보존 처리는 생생데이? 네, 이런 거 하잖아요.
생생보존 처리 데이라고 해서 1년에 한 번씩 국민들을 모집해갖고 저희 보존처리 실험실을 개방을 해요. 국민들의 반응이 되게 좋아서 계속 지속해서 나갈 수 있는 업무입니다. 현재 보존 처리하고 있는 유물들을 소개하고 직접 체험도 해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어요.
직접 뭐 맡으신 프로그램도 있으셨어요?
저희가 이제 일하는 것들을 소개를 시켜드리죠. 유물에 대해서 설명시켜드리고, 다른 분들 같은 경우 뭐 레이저 세척이나 3D 스캔 같은 거를 직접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런 체험을 직접 해볼 수 있어요? 거기 신청을 하면?
네네. 1년에 한 번씩 기획되고 있습니다.
몇 분 정도나 오세요?
보통 이틀 정도 하고요. 한 팀에 뭐 15명 정도 모집을 하고 있어서 하루에 뭐 30명 내외로 모집하고 있어요.
뿌듯함 느끼신 적 없나요, 조민아 선생님은? 혹시 짜릿함 말고, 네, 뿌듯함을 느끼신 적은 없는지.
전 사실은 뿌듯함보다 이렇게 좀 잘난 척은 좀 했었죠. 지나가면서 월성 이렇게 지나가면서 내가 있어 이러면서 <laughs> 하긴 했었는데, 근데 그거보다는 사실 좀 더 잘할 걸? 좀 무섭다. 훗날에 어떤 평가를 받을까? 이런 좀 두려움도 있고 잘할 걸 이런 후회도 있고 뭐 그런 좀 복잡한 감정은 들긴 했지만 그래도 한번 내가 동궁과 월지 이겨봐! <laughs> 월성이 바로 동궁과 월지 맞은편에 있으니까요. 이겨봐 했는데 이기지는 못했습니다. <laughs> 잘 안 되더라고요.
맞아요. 이게 과거를 잊는다까지는 이 뿌듯함이나 보람 같은 걸 느낄 수 있는데 미래로 연결시킨다 할 때는 좀 두려움도 느끼는 것 같아요. 이게 나중에 평가의 대상이 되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선생님도 정기조사 하시면 기록해서 남기는 일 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정기조사가 5년에 한 번씩 하는데 5년 전 조사서를 반드시 읽고 나가요. 그 조사를 나갈 때 그럼 거기 조사서에 이름이 다 나와 있어요. 저희가 아는 선배님들의 이름이 모두 다 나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학예연구사, 학예연구관님들이 다 거쳐간 자리예요. 그럼 이제 보면서 생각을 하는 거죠. 아, 5년 전에는 이렇게 쓰셨구나 이렇게 하면서 나도 5년 뒤에 이렇게 평가받겠거니 싶으니까 한자 한자가, 왜냐면 이거는 한 번 기록으로 이제 전자행정에 업로드를 하면 뭐 특별한 사유가 있지 않은 한은 수정이나 교정이 안 되기 때문에, 근데 그걸 매년 이제 300건씩을 써야 되는데 사람이니까 실수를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 하나하나가 너무 이게 사실 두렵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그래요.
그렇죠.
네, 네.
옛날에는 종이로 작성했으니까 종이에다가 조사 카드 없앨 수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주머니 이렇게 딱 넣어가지고. 근데 이제는 네, 잘못하면 수천 년 가거든요, 이거.
다 데이터베이스화가 돼가지고. 맞아요. 연구 보존, 네, 연구 보존.
지우고 싶은 글귀나 이런 게 좀 있으세요, 혹시?
네. 굉장히 많은데. <laughs> 작년 것만 봐도 너무, 작년 것만 봐도 너무 어색하잖아요.
<laughs> 굉장히 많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사실 글이라는 게, 예, 다시 읽으면 작년 것만 봐도 하루만 지나도 어색한데, 예, 그래서 한 번 쓴 보고서는 가급적 다시 읽지 않고 내 마음속에만 <laughs> 저장시켜놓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다시 읽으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네. 이거 꿀팁인데요. 한번 쓰면 읽지 마라.
네, 읽지 않는다. 예, 읽지 않.
읽지 마라. 이게 수천 년 갈 거니까.
내 마음, 그렇죠. 정신 안정을 위해서.
네.
예.
선생님 후회, 이렇게 연구하시다가 글을 좀 적어보고 후회하거나 이런 적 없으세요?
네.
아, 이 글은 좀 잘못 적었다, 내가.
아니, 뭐 그런 건 아직은 없는데, 왜냐하면은 제가 고고실에 복귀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래요.
오, 아, 그래요? 역시, 야, 안 돼서. 아, 네네.
<laughs> 그렇지만 공문은 볼 때마다 힘들죠. <laughs> 옛날 거 찾아보면 이거 왜 이렇게 썼을까. 근데 연구서를 이제 쓰기 시작하면 더 무섭겠죠. <laughs> 정말 다시 보지 않겠다. <laughs>
후회란 없는 조민아 학예 연구사님. 네.
근데 그 중에서도 문화재청이라고 하면은 솔직히 좋죠. 아니면 욕을 먹을 수밖에 없죠. <laughs>
막 재밌다고 막 얘기하는데 이제 옆에 사람 저게 왜 재밌지? 아, 이렇게 방송이니까 맞춰주긴 해야겠지만.